선생님 저 어디 있노? 맞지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
자, 이름?
양혜정이라고 하고요. 스물다섯 살이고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지금 뭐해?
지금은 서비스직 일하고 있어요.
음, 서비스지.
음.
저는 부산에서 조우영이고 장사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커플?
네.
그치, 그치.
무슨 일로 왔어?
어, 저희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거든요, 최근에.
어, 그게 참 어려운데, 어.
근데 이제 그때랑 똑같은 문제로 음. 이제 지금도 싸우고 있어서
무슨 문제로?
남자친구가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 이제 좀 우선순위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야, 이건 힘든 상황인데, 이거 진짜. 이거 안 고쳐지거든.
얼마나 좋아하는데?
일단은 저희가 음식점 일을 하면서 만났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일주일에 하루를 쉬었는데 저는 이제 하루 쉴 때는 데이트를 좀 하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맨날 같이 일을 하니까 그 하루에는 친구들을 좀 보고 싶다.
음.
뭐 이렇게 해서 많이 싸웠어요.
너는 왜 그렇게 왜 안 좋아해?
아닙니다.
안 좋아해?
아닙니다. 안 좋아하면 제가 안 만날 텐데 일할 때는 맨날 보고 같이 일하고 이제 부대 끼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하루 쉬는 날에는 저도 이제 그때 어릴 때니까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술도 먹고 싶고.
어. 어. 뭐 오케이. 어릴 때는 그랬는데 이제 뭐 서로 또 헤어지고 나서 그리워하다 다시 만났는데 지금은 왜 그래?
네. 음. 지금은 제가 그때보다는 덜한 것 같은데 제 여자친구도 그거를 좀 이해해준다 하고 다시 만났는데 처음엔 좀 이해해주다가 이제는 다시 옛날처럼 돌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음. 어. 근데 지금은 또 같이 일도 안 하잖아.
네, 지금 따로 일하고 있고.
어, 같이 니네 뭐 동거해?
아, 안 합니다.
그건 아니지.
예, 예.
그러면은 그러면 언제 봐?
주말에 한 번씩 보거나 이제 일이 주말에 쉬니까 주 오 일이니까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이렇게 하루 있고
어, 어. 하루 보고 다음 날은 친구들 만나고.
맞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니네 문제는 너는 이틀 다 같이 있고 싶은데 얘는 너 하루 친구 하루 이렇게 한다 얘기지?
거의 제가 네. 아, 예, 진짜 딱 그겁니다. 예.
네. 근데 평일에도 친구를 보거든요.
어,
평일에도 친구를 보거든요.
어. 친구를 만나겠지.
네. 저한테는 바로 피곤하다고 집 간다고 하고 보내버리거든요, 집에.
음.
일찍 가서 쉬고 있으면 갑자기 친구랑 같이 있어요.
친구들 만나고.
네.
그리고 어느 정도 약속 시간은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 뭔 소리야?
이제 몇 시쯤에 조금 들어가겠다 얘기를 해주면 저도 믿고 이렇게 보내줄 건데
어, 어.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시간을 정해놓고 노는 것도 좀 웃기다 생각해가지고 그 놀 때는 이제 좀 놀자 이 생각인데 자꾸 그때까지 집 안 가면 삐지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니, 어. 놀 때가, 놀 때 무조건 네가 무조건 새벽에 들어갈 거 아니야. 놀.
놀다 보면 약간 그래
어. 요즘도?
요즘은 늦게까지 못하니까 열 시 뭐 이렇게 되는데 평소는 거의 뭐 세 시?
어. 어. 너 어디서 만나?
주로 피씨방에서
그렇게 맨날 몰려다녀서 뭐하니? 피씨방에서 뭐 게임해?
게임하고 이제
걔네들은 뭐 하는 애들이니? 네 친구들은?
그애들 이제 밤에 일하는 애들도 있고
밤에 무슨 일을 해?
이제 개인적으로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도둑질해? 밤에만 무슨 일을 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밤에 무슨 일을 해?
야간에 일하는 애들도 있고 주간에 일하는 애들도 있고
어.
야간에 뭐 하는데?
그러니까 뭐 하지?
집에서 컴퓨터로 일하는 애들도 있고 이제
어찌됐든 친구는 네. 평일에 본다며.
네
그때 봐.
그때 봐. 그때 보면 되지. 왜 뭐 못 살겠어? 막 안 보면?
그런 건 아닌데 이제 평일에 보는 친구가 또 있고 주말에 시간 되는 애들은 그때도 한 번씩 보고 이제
어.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매주 걔들은 왜 다 보니? 이 주에 한 번 보면 어디 뭐 어디 털이 나?
아니
어느 정도 좋아하냐면 너무 좋아해서 친구 네 명이랑 돈을 모아서 방까지 구했어요.
음. 음.
아지트를.
두 명 이상 집에 있지 말라고 그랬는데 네 명이 같이 있는 거야?
형이다.
요즘은 자주 못 가고 일단은 그렇게
음, 만들어만.
예, 보낸 지가 아니 지금은 이제 잘 안 만나고 이제 처음엔 좀 자주 가다가
구해가지고
솔직하게 얘기해.
진짜 안 합니다. 진짜 안 합니다. 지금 사 단계라서 이제 좀 심해져가지고 네 지키고 있습니다.
잘했네, 그거는. 맞아, 모범적이야, 그거는. 응.
그러면은 다시 만난 게 그러니까 언제 헤어졌다 언제 다시 만나?
십팔 년도부터 한 육 개월 정도 만나고 헤어지다가 한 이 년 있다가 다시 만났거든요.
어. 응. 그러니까는.
내가 볼 때는 다시 만난 게 너무 좀 빨랐어. 다시 만난 게 너무 좀 빨랐어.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 아직 어리거든. 이 나이 때 하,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막 그냥 뭐 의리 막 이러면서 그냥 그럴 때야. 더더군다나 이거는 뭐 꼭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이제 우리 부산에 아,
네.
아, 살아있지, 막 이러고 막 그냥.
요 또래 살아있나 막 이러면서 와!
마 새끼야 가라! 뭐 여자가 좋으면 뭐 씨, 친구도 아니다!
막
막 그래.
안 봐도 안 봐도 비디오고.
비디오야. 이미 반을 봤어, 영화의 반을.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누가 먼저 좋다고 그랬어 처음에?
제가 먼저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아, 그게 문제야 너.
다시는 다시 만나자고 그런 건 누구야?
그것도
여기 또 여봐.
에휴. 그래서 얘가 계속 이러는 거고, 네가 자꾸 그러니까 얘는 지가 뭐 되게 뭐 인기쟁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응.
맞아요.
인기쟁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어, 네가 날 좋아하니까, 네가 날 좋아하니까 내가 어떻게 하든 넌 어차피 날 좋아할
맞아요.
돌아와.
거다.
맞아.
근데 네가 뭐 나 싫어서 가면 뭐 어쩔 수 없다 막 이러면서 막 친구들 막 너 전화 야!
그치. 가라! 씨, 뭐 나는. 어.
와! 하면 난리치고, 아, 안 봐도 뻔한데 너는
뻔한 걸 뭐 사귄다고 뭐, 씨. 근데 이제
네.
좋아하긴 하니?
예, 저, 저는, 저는 좋아하니까 이제 만나고 있다 생각하는데, 전 친구들 만나는 그것만 좀 이해해주면
얼마, 야, 어느 정도 좋아해? 아예 어느 정도 좋아하냐고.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엄청 좋아해?
예.
나 나중에 얘랑 같이 살고 싶어?
저는 내년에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예, 진짜로.
그럼 정신 차려야지. 그래서 내가 볼 때 얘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 백날 얘기해봐야 여기서 듣고 가서 고칠 것 같지가 않은데, 그래도
나 진짜 지금은
네.
우리가 한번 열심히 얘기는 해볼게. 너 그냥 얘한테 최선을 다하지 못할 것 같으면 헤어져.
그럼 놔줘야지, 그러면.
충분히 좋은 사람, 다른 사람 얼마든지 만날 수 있거든. 다른 사람 얼마든지 만날 수 있거든. 어? 너 얘 그냥 가가지고 저 게임 친구들하고 와 뭐 이거야 게임 해가지고 술 먹고 그냥 깔라대고 지르게. 얘보다 훨씬 돈 잘 벌고 너한테 잘해줄 사람은 엄청 많아.
너무 많아.
결혼도 하지 마. 결혼도 하지 마. 왜냐면 봐봐, 결혼해서 그 짓을 계속 할 거 아니야.
그럼.
또 친구들 만나서. 그럼 얘는 뭐 집에다가 모셔놓고 너 맨날 나가가지고 친구 만나고 이럴 거면 그럼 왜 결혼을 하니?
그러니까 그 누구 한 명은 불행해지, 불행해지는 거잖아.
어?
그런 삶을 살면 안 되지. 반대로 우영이도 너 다 이해해주는 여자
네.
그래.
진짜 많아. 다 이해해주는 여자 진짜 많아.
그래.
음. 네가 만나던 친구들 우와 해도 통화하면서 오빠 나 재밌게 놀아라. 내 신경 쓰면 너무 많아. 그게 아니다. 이 사람밖에 없다 생각하면 그때는 마음을 바꿔야지.
음.
이 사람이 싫어하는 거 웬만하면 진짜 안 하고 그걸 보여줘야지.
지금 니네 나이에는 사실 친구가 너무너무 좋을 때야.
네.
하지만 이렇게 삼십 대 넘어가고 사십 대 넘어가고 그러면서 친구들도 지금처럼 이제 살 수가 없어. 니들이 막 뭐 술 먹고 이러고 할 수가 없다고. 왜냐? 아, 언제까지 니들이 애가 아니잖아.
네.
결혼하면 와이프도 있을 거고 아이도 있을 거고 할 일이 많아 엄청.
네.
물론 가끔 친구 만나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할 때가 필요하지. 그러나 친구 뭐 죽고 못 살고 그래봐야 나중에 크게
네.
그게 팩트야.
쓸데없다란 얘기야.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진짜 베스트 친구라고 생각하면 늘 곁에 있어. 너 사랑하고 하는 거 응원해 줄 걸.
마지막으로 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 스스로를 위해서
네.
네 삶을 위해서 준비를 해. 네 삶을 위해서. 지금 너 지금 장사 준비한다며.
예.
아니 장사 잘해서 돈 많이 벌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장사 준비하려면 미리 시장 조사도 하고 알아보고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맨날 친구들하고 앉아가지고 게임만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무슨 장사. 그런 장사가 잘 되면 그게 잘못된 거야.
네. 예.
뭐 한다고 걔들하고 맨날 앉아가지고 어차피 할 거는 뭐 게임밖에 없으면서 니네가 뭐 그렇다고 어디 뭐 대단한 무슨 어? 구상을 하니 만나가지고 뭐 뭐 하니. 게임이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 뭐 할 때 하면 되는 그냥 게임 맨날 새벽까지 게임하고 뭐 어? 아니면 술이나 까. 그거는 네 삶을 위해서 바람직하지가 않다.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줘 봐봐. 지금 어느 정도 얘기 들었잖아.
음. 손잡고.
원래 제가 생각은 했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원래 제가 생각은 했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실천하기도 힘들었고 그랬는데 이제 말을 또 들으니까 또 마음이 또 바뀌는 것 같고 앞으로 좀 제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아니 얘한테 얘기해. 우리한테 얘기하지 마.
너 우리랑 사귀니? 너 왜 자꾸 우리를 보고 있어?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
양손을 잡아줘야지. 그래.
아직 좀 내가 많이 부족한 것 같은데 노력을 좀 더 할게. 대답해라.
<laughs>
대답해라.
고마워.
이거 봐, 이게, 이거 봐, 이게 벌써 태도가 대답해라가 뭐냐, 대답해라. 뭘 대답해라, 대답해라. 진짜 남자다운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책임질 줄 아는 게 진짜 남자다운 거야. 너, 너도 잘 들어.
네.
어떻게 하든 너가 우영이를 좋아할 거라는 그거를 계속 얘가 알고 있기 때문에 너한테 이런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여차하면 너도 그냥
그래, 가.
그거를 얘가 알고 있어야지 널 무서워한다니까?
네.
온 김에 맛있는 것도 먹고 가고. 그래, 알았어?
네.
대답해라고.
네.
대답해라고.
네.
뭐라고 할지 되게 궁금하다. 너 봐봐.
거의 다 이제, 이제 좀 있으면 다 끊어져.
너가 잡고 있는 마지막 끈도 다 끊어져 이제. 인연이 너 이거 나오잖아.
예.
사랑이 끊어지든 우정이 끊어지든 진짜 뭐 안 좋은 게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그래, 들어가.
알았지? 어, 화이팅. 어, 들어가.
행복해.
예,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너무 남자친구가 나쁘게 나와서 혹시나 사람, 사람들이 많이 보고 뭐라 하실까 봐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정말 좋은 사람이거든요. 이렇게 보여도 정말 착해요. 정말 잘해주고 정말 착하고 딱 그 부분 때문에 싸우긴 하는데 그래도 내면에 또 귀여움이 있답니다.
그래도 그 일단 말이 사실이, 사실이니까 저한테 그렇게 말해 주신 거라 생각하고 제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신을 차리겠습니다.